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이 거룩한 성찬례를 합당하게 드리기 위하여 우리 죄를 고백합시다. 진심으로 죄를 뉘우치는 이들을 용서하시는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죄인을 불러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리스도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의 중보자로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시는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시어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하소서.
기도합시다. 사랑이신 하나님, 우리가 감히 바랄 수 없는 신비한 일을 우리 안에서 시작하셨나이다. 구하오니 우리를 진리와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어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올바르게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일독서는 예레미야 18장 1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말을 듣고 이 백성은 수군거립니다. 예레미야를 없애야겠는데 무슨 좋은 계책이 없을까? 이 사람이 없어도 법을 가르쳐줄 사제가 있고 정책을 세울 현자가 있고 하느님의 말씀을 들려줄 예언자가 있다. 그러니 이 자를 그가 한 말로 때려잡자. 이 자의 말마디마다 조심하여 듣자고 합니다. 야훼여, 제 말을 잘 들어주십시오. 원수들이 고발하는 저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이런 배은망덕이 어디 있습니까? 이 목숨을 끊으려고 함정을 팝니다. 제가 당신 앞에 지켜서서 이 백성을 잘되게 하여 주십사고 아뢰며 분노를 거두어 주십사고 아뢰던 일을 잊지 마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죄께 빠진다는 말처럼 제가 파놓은 함정, 계략이 무엇인지 잠시 묵상합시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하소서.
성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그때 제베대오의 두 아들이 어머니와 함께 예수께 왔는데 그 어머니는 무엇인가를 청할 양으로 엎드려 절을 하였다. 예수께서 그 부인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고 물으시자 그 부인은 주님의 나라가 서면 저희 이 두 아들을 하나는 주님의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하고 부탁하였다. 그래서 예수께서 그 형제들에게 너희가 청하는 것이 무엇인지는 알고 있느냐? 내가 마시게 될 잔을 너희도 마실 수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마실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께서는 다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도 내 잔을 마시게 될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편과 내 왼편 자리에 앉는 특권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다. 그 자리에 앉을 사람들은 내 아버지께서 미리 정해놓으셨다.
이 말을 듣고 있던 다른 열 제자가 그 형제를 보고 화를 냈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가까이 불러놓고 너희도 알다시피 세상에서는 통치자들이 백성을 강제로 지배하고 높은 사람들이 백성을 권력으로 내리누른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사이에서 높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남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종이 되어야 한다. 사실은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목숨을 바쳐 몸값을 치르러 온 것이다 하셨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내가 마시게 될 잔이 무엇인지 잠시 묵상합시다. 오늘 예수님께서 수난예고, 세 번째 수난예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기억을 더듬어서 주님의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수난예고를 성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수난예고에서는 자기를 버리고 제 십자가를 져야만 하는 것, 이것이 가져다주는 교훈이 무엇인지 깊이 성찰해 봐야 됩니다. 두 번째 수난 예고에서 누구든지 어린 아이와 같지 않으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부분을 강조하고 있죠. 수난 예고 두 번째에서 우리의 다툼과 그리고 어린 아이와 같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이 갖는 그 의미도 우리가 나름 깊이 성찰해야 하는 대목들입니다. 이제 세 번째 수난 예고에서 마태오와 마르코는 이제 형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루가에서는 이 말씀을 듣고도 조금도 깨닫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소경, 여리고 소경 이야기가 나오는 장면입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성찰해 보면은 제자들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은 수난에 대해서 무관심할 뿐만 아니라 못마땅한 부분들입니다. 이것은 제자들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의 모습과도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를 출세 수단 내지는 자기 실현의 도구 내지는 방편 정도로만 생각할 뿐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고 자신의 영광을 구한다거나 자기 실현의 도구로서 예수를 사용하고 있지는 않는지 오늘 우리 스스로도 다시 한번 성찰해 봐야 할 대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님이 가신 길은 철저하게 자기를 비워내는 죽음의 길입니다. 비워내는 죽음의 길은, 그 낮아짐의 길은 하늘과 맞닿은 자리, 하늘로 향하는 가장 유일한 길이 있다라면 낮아짐의 길, 비움의 길이요. 그렇기 때문에 파놓은 함정, 그 계략이라는 것은 우리가 높아짐의 자리와 동일한 자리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깊이 묵상하고 성찰해야만 됩니다. 주님의 수난 예고와 그들의 반응, 그리고 그것에 따른 주님의 가르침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여러분 각자가 깊이 성찰해야 할 것입니다. 자주 말씀드립니다만 인간의 근원은 하늘과 땅에 속해 있다라는 것, 흙과 영으로 된 이중적 존재라는 것을 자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육의 욕망만 있는 것이 아니라 육의 욕망 뒤에는 영적 갈망이 동시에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두 아들을 대동하고 예수에게 와서 뭔가 청할 양으로 엎드려 절하자 분명히 이 욕구는 육체적인 욕구입니다. 육의 욕망이지만은 그 이면에는 영적 욕망이, 영적 갈망이 함께 동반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예의주시해서 주목해 봐야 됩니다. 예수께서는 형제들에게 너희가 청하는 것이 무엇인지나 알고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지금 네가 청하는 것이 그 육적인 것만 있는 것이냐, 그 안에 감춰진 또 다른 것을 지금 너희가 보고 있느냐 하는 것까지도 주님의 물음 안에는 담겨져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뒤이어 하신 말씀, 내가 마시게 될 잔을 너희도 마실 수 있느냐라는 물음 안에 이것을 담고 있습니다. 지금 주님은 영적인 갈망, 그들이 지향해야 할 목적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의식하든 무의식 중에서든 그들의 대답이 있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내 속에서 나가는 말은 결국 나의 것인데 그들이 마실 수 있다라는 답변 안에는 그 영적 갈망이 그 안에 함께 담겨져 있는 부분입니다. 어쨌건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예수를 도구로 혹은 방편으로 삼고 자기 자신이 그 위에 서고자 하는 욕망, 계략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깊이 각자의 계략과 욕망, 그 안에 숨겨진 주님께서 들춰내고자 하는 교훈, 가르침, 첫 번째는 자기를 버려야 된다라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어린아이와 같아야 된다라는 부분이라면 세 번째는 섬김의 갈망을 다시 들춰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깊이 오늘 하루 묵상해야 될 내용들입니다. 어머니가 그리고 그 형제들이 육체적인 욕구로서 욕망, 혹 그것은 지배욕, 권력욕 등등이지만은 성령께서는 동시에 그 이면에서 섬김과 나눔, 돌봄의 갈망을 분명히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쨌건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오늘도 우리 자신을 비우고 나누는 길, 그것이 예수께서 걸어가신 길이고 그것이 하늘과 맞닿은 곳이라는 것, 철저하게 자신을 비우고 낮췄을 때만 가장 고상한 자리에, 가장 높은 자리에 하나님의 지위에 오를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주님의 초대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응답해야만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육적인 욕구와 그 안에 숨겨진 영적 갈망이 어떤 것인지를 잠시 순간순간 멈추어서 성찰하는 그런 은혜가 오늘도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교회와 세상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을 믿는 모든 이들을 진리로 하나 되게 하시고 사랑으로 살게 하시어 이 세상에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나라와 다른 모든 나라의 지도자들을 정의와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고 부정과 부패를 멀리하고 공동의 선을 위하여 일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모든 자원을 이웃을 위한 봉사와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올바로 사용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몸과 마음의 병으로 고통받는 이들 심재덕, 이의분, 이남예, 유영자, 김홍주, 강기영, 고영선, 나기임, 황인혜, 이기홍, 유금년, 최옥순, 장연순, 안경숙, 김양수, 심근상, 이순영, 유근숙, 강영래, 안승태 이들을 위로하시고 치료하시고 고통 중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게 하시고 구원의 기쁨을 얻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세상을 떠난 이들을 주님의 손에 위탁하오니 그들을 향하신 주님의 뜻을 이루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모든 성인과 함께 안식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나이다.
아멘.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시니 십자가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 평화를 나누게 하십니다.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하소서.
서로 평화의 축복을 나눕시다. 주님의 몇 분이나 나오셨나?
평화를 빕니다. 지금 두 분 오셨네요.
네, 주님의 평화입니다. 봉헌성가 493장. 주님을 섬기기로 난 약속했으니 내 친구 되신 주님 늘 함께 하소서.
주 함께 계시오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이끄시면 내 갈 길 편하다. 주님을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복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주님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기도합시다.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 땅에서 거둔 모든 것에 감사를 드리며 이 예물을 드리오니 기쁨으로 받아주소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하소서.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지극한 사랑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죄에 빠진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온전한 희생 제물이 되게 하셨으니 감사하나이다. 이제 우리가 감사함으로 드리는 이 빵과 포도주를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를 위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수난하시기 전날 밤에 빵을 들어 감사의 기도를 드리신 다음 빵을 떼시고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받아 먹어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니 나를 기억하여 이 일을 행하라. 식후에 잔을 드시고 감사의 기도를 드리신 다음 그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받아 마셔라. 이것은 죄를 용서해 주려고 너희들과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가 흘리는 새로운 계약의 피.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 이 일을 행하라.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부활을 기억하며 이 빵과 포도주를 주님께 드리나이다. 간절히 비오니 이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받는 모든 이들에게 성령을 내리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루게 하시고 찬양과 감사의 산 제물이 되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과 하나 되어 온갖 영예와 영광을 영원토록 받으시나이다.
아멘.
우리 구세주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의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우리는 이 빵을 떼어 주님의 성체를 나눕니다.
우리는 서로 다르나 한 빵을 나누며 한 몸을 이룹니다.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여기 계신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여, 주님을 제 안에 모시기를 감당치 못하오니 한 말씀만 하소서. 제가 곧 나으리이다.
그리스도의 성체, 그리스도의 보혈.
아멘. 아멘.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성체와 보혈을 신령한 양식으로 우리에게 먹이심으로써 그리스도의 몸과 하나가 되게 하셨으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우리를 성령으로 도우시어 사랑 가운데 서로 상통하며 주님께서 명하신 일을 이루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하소서.
하나님의 무한하신 평화가 교우들과 함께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항상 머무르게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여러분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나가서 주님의 복음을 전합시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
성가 509장. 내 마음 주께 바치옵니다.
주께서 말씀하신다.
내게로 오라 오직 내게로 그 말씀 따라서 이 마음 주께 바치고 이 몸도 드리옵니다. 내 마음 주께 바치옵니다. 오 나의 주시여, 내 맘에 성령이 임하옵소서. 시험을 모두 이기게 주님의 성령 삼으사 성결케 하소서. 주님을 힘써 섬기고 더 사랑하게 하소서. 내 마음 주께 바치옵니다. 오 나의 주시여, 내 맘에 친구 주여 오소서. 시험을 모두 이기게 죽음의 순간 내게 닥칠 때 승리를 주소서. 주님의 품에 안기어 영원한 안식 얻도록 내
주께 바치옵니다. 오 나의 주시여.